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아는 지성인으로서의 그리스도인이라면 과연 온 세상은 어떤 사악함 속에 있는지에 대해 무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친애하는 마귀 여러분, 우리는 지난 수천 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하나님과 커다란 전쟁을 치러왔습니다. 우리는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는 데 성공하였고 가인을 통하여 아벨을 죽임으로써 첫 번째 순교자를 만들어내는 데에도 성공하였습니다. 구약시대에 우리는 유대교인들의 신앙을 하나의 형식과 의식으로 변질시키기 위하여 무던히 애를 썼는데 그 결과 유대교회의 신앙은 바짝 메마른 율법주의로 전락되어 버렸고 하나님의 참사랑과 진리를 가리우는 데에 성공하였습니다. 율법주의에 빠진 사람들은 자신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가 이 땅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여 하늘로 승천한 후 열두 제자들의 활약으로 인하여 그리스도 교회의 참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자 잠시 우리가 구석에 몰리는 듯 했지만 우리는 거기에 굴하지 않는 열심을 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로마 제국의 사자굴과 원형극장에서 한 사람을 순교시켰을 때 열 사람이 그리스도 교회로 들어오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급히 우리의 전략을 수정하였습니다. 우리는 즉시로 핍박을 중단하는 대신 교회 안에 돈과 세속을 넣어주었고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자유를 허락하였습니다. 놀랍게도 그 작전은 대성공이었습니다. 교회가 재물과 탐욕에 빠져있는 동안 우리는 우리의 인간 대리자들을 통하여 교회 안에 진리를 제거하고 오류를 퍼뜨리는 데에도 크게 성공하였습니다. 그때 우리가 기독교회 안에 슬며시 넣은 가짜 복음과 거짓 교리들은 지금까지 남아서 현대 기독교회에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돌이켜보건대 중세기는 정말 우리 마귀들의 전성시대였습니다. 우리는 로마의 어머니 교회를 통해 교황을 하나님의 아들의 대리자로 삼고 군림하는 데에도 성공했습니다. 천이백육십 년 동안 로마 교회에 반대하는 많은 그리스도교인들을 잡아 죽일 수 있는 권력도 키워나갔습니다. 일천여 년의 긴 종교 암흑시대가 끝나갈 무렵 종교 개혁운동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개혁자들의 설교에 귀를 기울이면서 진리에 대한 관심이 커졌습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성경을 읽으려고 하였고 하나님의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를 알려고 노력했습니다. 우리는 중세기 동안에 교회 안에 침투시켰던 거짓 복음과 가짜 교리들의 실체가 혹시라도 드러날까봐 얼마나 마음을 조였는지 모릅니다. 십육 세기에 일어난 마틴 루터의 개혁운동은 우리에게 있어서는 최고의 위기였습니다.
그러나 개혁자들이 하나 둘씩 죽어가자 다행스럽게도 그들의 후예들은 개혁자의 정신을 잃어버렸고 뜨겁게 불타올랐던 개혁운동의 불길은 꺼져갔습니다. 우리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다시 반격을 가했습니다. 우리는 그들로 하여금 성경의 진리를 사랑하는 대신에 자신이 속한 교파를 사랑하도록 유도하였습니다. 우리가 의도한 바대로 교단 제일주의에 빠진 개혁자의 후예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탐구하는 대신 교단과 교단 사이에 높은 벽을 세우고 서로 자신의 교세를 크게 확장시키는 일에 골몰하였습니다. 사람들은 기도로서 성경의 진리를 연구하여 중세기에 무너진 진리를 회복시키는 일에 매진하는 대신에 개혁자들의 실수와 미처 깨닫지 못한 오류들의 구덩이에 앉아서 교파와 교회의 성장을 즐겼습니다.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과학과 교통이 발전하면서 한동안 복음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듯 보여서 우리가 긴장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산업의 획기적인 발전은 그리스도인들을 물질 만능주의의 파도에 휩쓸려가도록 만들었습니다. 근대에 들어오면서 사람들은 유사 이래로 가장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되었고 그리스도 교회도 부와 힘을 상징하는 거대 교단 속에서 풍요로움을 즐겼습니다. 친애하는 마귀 형제 여러분, 이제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마지막 시대에 돌입하였습니다. 우리의 계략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우리 편으로 끌어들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 어떻게 하면 이 마지막 전쟁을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더 이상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드는 것을 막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이미 세속적 정신과 오류로 인하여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기도를 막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기도는 세속에 깊이 몰입되어 진리에 대한 잘못된 이해로 말미암아 그 방향과 목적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기도는 단지 물질과 세속적 유익을 위한 어리석은 요구로 채워져 있습니다. 우리는 목사들의 설교를 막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설교는 우리들이 뿌려놓은 누룩으로 오염되어 있고 의와 진리에 대한 무지로 인하여 성경의 복음 그대로를 정확하게 강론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의 목사들은 마지막 시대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에 대해서 무관심합니다. 오류와 무지로 혼탁해진 그들의 설교가 아무리 크게 외쳐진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사람들의 생애와 마음을 하늘로 이끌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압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사람들의 시간을 빼앗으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구원받았다고 스스로 믿도록 해놓고 그들의 시간을 우리가 장악하기만 하면 불신자들과 별다른 차이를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람들의 시간을 빼앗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매우 간단합니다. 그들을 사소한 일로 바쁘게 만들면 됩니다. 돈을 좋아하는 사람은 돈 버는 일로 바쁘게 만드십시오. 명예를 좋아하는 사람은 그것을 쫓는 일에 모든 시간을 소비하도록 유도하십시오. 사람들의 지출을 가능한 한 늘리게 만들고 그 빚을 갚기 위하여 불철주야로 일하게 만드십시오. 그들의 호기심을 일으킬 만한 제품을 광고하는 전단물을 정기적으로 배포하고 신용카드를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카드 한도를 올려주십시오. 행복은 물질에서 온다는 허상을 믿도록 가르쳐서 아내들의 사치심을 끌어올리며 남편들이 일의 노예가 되어도 괜찮다는 인식을 심어주십시오. 필요하다면 한 사람이 두 가지 이상의 직업을 갖도록 유도하고 가정을 지켜야 할 여성도 적당한 이유를 만들어서 직업전선으로 내몰아가십시오. 일단 일에 찌들어 있는 그들의 입에서는 짜증 섞인 신경질과 투정이 자주 새어나오게 될 것이며 그 결과로 가정에는 조그만 일로도 다툼이 생기고 결국에는 이혼이라는 파국으로 끌려가는 케이스들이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루 종일 과로한 일을 하고 그들이 귀가하는 저녁 시간에는 자극적인 티비 프로그램과 뉴스와 드라마를 보도록 환경을 조성하여 그들의 양심에 속삭이는 성령의 음성을 들을 만한 여유가 없도록 몰아가십시오. 모든 가정과 상점과 직장마다 사람의 감성을 자극하고 무감각하게 만드는 음악을 무차별하게 퍼부으십시오. 어디를 가든지 신문과 잡지와 라디오와 티비와 인터넷 앞에 앉아서 시간을 보내도록 현대 사회를 만드십시오. 미디어마다 거룩하지 못한 그림과 말들이 쏟아져 나오도록 해야 합니다. 선정적인 그림과 영화를 다량으로 내보내고 결혼에 대한 가치를 혼돈케 하여 청소년들의 도덕과 윤리와 신앙을 완전히 무너뜨려야 합니다. 각종 토크쇼에 나오는 말 잘하는 사회자와 출연자들을 통하여 이 사회의 가치관과 풍조를 부도덕과 불법으로 망가뜨리십시오. 그리하면 남자가 남자와 연애하고 여자가 여자와 결혼하는 동성연애에 대해서도 너그럽게 인정하는 것이 지성인이라는 엉뚱한 생각을 갖게 될 것입니다. 선은 실현 불가능한 특별한 것이고 악은 보편적이고 일상적인 생활의 일면인 것으로 부각시키십시오. 일주일 내내 사람들의 마음을 항상 바쁘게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우리의 전략입니다. 사람들이 헛된 것에 소모하는 시간이 많을수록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은 그만큼 줄게 될 것입니다.
만일 사람들이 이러한 함정에 빠지지 않으면 우리는 그들이 다니는 교회를 이용해야 합니다. 교인들 사이에 불화와 경쟁이 멈추지 않도록 할 뿐만 아니라 각종 영성훈련이나 제자훈련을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가 맺어지지 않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목사들과 교회의 지도자들로 하여금 교회를 수적으로 성장시키는 일에 골몰하게 만들면 그들은 진리에 대한 관심을 잃어버린 채 교인들에게 숫자와 크기를 강조하는 가르침과 설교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의의 원칙들은 점점 더 내려가게 될 것이며 교회는 교인들의 숫자를 늘리기 위한 각종 프로그램들만 양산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성경의 진리보다는 눈에 보이는 기적과 은사에 매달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이 원하는 기적들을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보내줌으로써 그들의 영혼을 훔칠 수 있는데 그것으로 그들은 우리의 효과적인 서포터이자 대리인들이 될 것입니다. 친애하는 마귀 형제들이시여, 그들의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지 못한 채 세상과 교회 안을 방황하다가 그들의 삶을 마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여러 마귀 형제들에게 꼭 드리고자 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온 세상 사람들은 지금 사탄이 운전하는 급행열차에 타고 있습니다. 열차의 종착역이 어딘지도 모르면서 말입니다. 그 급행열차는 너무나 빨리 달리고 있기 때문에 열차에서 뛰어내리고 싶어도 온몸을 던지는 위험을 각오하고 뛰어내리지 않는 한 혼자만의 힘으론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아무런 결정도 하지 않은 채 급행열차에 몸을 맡기고 무작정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의 이런저런 행로에서 기회들을 주실 때마다 아무것도 하지 않기로 결정하면 그것이 우리의 선택이 되어서 인생은 사탄이 인도하는 급행열차를 타고 빠르게 지나가 버리고 맙니다. 그리고는 인생 최후의 날에 마지막 호흡을 하면서 후회의 한숨을 내쉬고 눈을 감게 됩니다. 이러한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단순한 마음과 단순한 생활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단순한 환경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루에도 여러 번 우리를 만나서 대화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마다 그분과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허락되는 환경을 찾아야 합니다. 그분의 진리와 의와 사랑과 은혜에 대해서 탐구하고 묵상할 수 있는 환경과 시간 속에서 우리의 삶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한 믿음의 방패와 구원의 투구, 그리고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취하여 이 세상의 영적 사악함과 맞붙어 끊임없이 싸워 이겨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사탄이 우리를 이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의 계략들에 대해 무지하지 아니하노라. 정신을 차리라. 깨어 있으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